안녕하십니까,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여러분이 개인회생 하는데 개인회생 신청 자격이 뭐 어떻게 되나 해서 조회되는, 뭐 일단 개인회생 비용 좀 광고하고요. 자, 그다음 신청 자격 이렇게 좀 물어보고 있죠. 조회 방법. 조회되는 데 없어요. 상담 이제 그 자동 뭐 하는 거 그냥 대충 만들어 놓고 하는 거지. 개인회생 자격이 되냐 안 되는 데는 뭐 상담 받아보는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상담하는 거 뭐 간단하잖아요. 여러분 소득이 얼마인지, 소득에서 부양가족들은 법정 생계비 빼고 남은 거를 삼 년 갚아야 되는데, 예? 그 총 갚는 변제 금액은 재산보다 많아야 되고, 그래서 안 되는 거는 채무가 과도한 경우, 예? 신용채무 십억 이상, 담보채무 십오억 이상 되는 사람, 또는 재산이 신용채무보다 많은 사람, 그거 안 되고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변제금이 얼마인지도 자격이 되는지, 된다면 얼마를 변제해야 될지 전화해서 물어보면 그냥 아무리 길어도 삼 분 내에 결정 알려드립니다.